안녕하십니까. 다음 카페 전국 수산물 품질관리사입니다. 블로그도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금산관세사 쪽으로 많이 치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산관세사에도 소식을 올리고 있습니다. 금산 관세사 이렇게 치면은 <clears throat> 소식이 다 되니까 수품사든 소식이 다 됩니다. 이렇게 금산관세사 예스도 지금 블로그하고 있으니까 그 소식이 될 겁니다. 금산관세사, 예, 블로그도 있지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금산관세사, 태하보세창고 등이 있습니다. 금산관세사, 수품사 구예, 그리고 경매사 문제까지도 정리를 할 겁니다. 수산직 공무원, 수품사, 경매사, 수산직 공무원 등이 여기에 올라가 있고, 오늘은 <clears throat> 동영상도 봐도 될 것 같은데, 통합 금산관세사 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많이 하니까 <clears throat> 좀 수입 수출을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소개를 많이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금산관세사, 이게 옛날에 있다가 이제 법인 만들면서 삭제가 되고 나서 제가 금산관세사를 쓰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금산관세사 여기 있네요. 예. 예, 이렇게 예, 뭐 금산관세사입니다. 금산관세사 태하무역 컨설팅을 공부하는 겁니다. 태하보세 창고 등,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앞 시간에는 수품사, 다음 시간에는 경매사, 산지 경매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